아이고, 고맙습니다. 율림 핑크님. 고맙습니다. 쪼꼬쪼꼬 감사합니다. 이거 강화 성공확률 68%, 78 강화석. 자, 강화 가겠습니다, 일단. Let's go. 이게 유일템이 좋아요. 이래서 쩌렉 강화석으로 10강을 할 수 있다는 거? 키나를 그렇게 많이 안 써요. 이게 너무 좋아요. 성체 늘무는, 그러니까 성체 늘무를 제가 성체 늘무까지 필요가 없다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시너지만 없을 뿐이라서 어차피 늘무 대검은 제가 그냥 순간순간 자석딜 할 때만 스왑하는 거라 시너지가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시너지라는 거 자체가. 성체 늘무 대검 6억에 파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저는. 최소가 10억이었는데, 최소가? 그 천족이 더 비싸요, 천족이. 마족보다. 합성 늘무가 어차피 정만합성이냐 정천합성이냐 그거라서 당연히 타오름 무기가 조금은 더 좋겠죠, 당연히. 근데 그냥 이거 써도 돼요, 저는. 거의 차이 없어서. 아, 이 자식이? 군단 합성하면 물치가 엄청 낮아져요, 물치가. 그래서 군단 합성하면 안 돼요, 여기다가. 아, 스펙 때문에 물치 정만 합성해야 돼요. 군단 합성하면 안 돼요. 늘무 때문에 마석을 바꿀 수가 없잖아, 세팅을. 방어구 마석을. 그래서 정천이냐 정만이냐 차이라서 뭐 엄청난 차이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정만이 조금 더 좋은 거 있긴 한데, 일단 10강까지는 쩌랩으로 하고, 쩌랩 강화석으로. 이거 무조건 치명타 있는 걸로 합성해야 돼요, 무조건. 아니면은 스펙 너무 안 나와요. 강화석 90, 90, 92개만 박아볼까? 강화석 확률 46%? 90 한 5는 해겠네? 95, 95, 95. 강화 94 강화석이 확률 맥시멈이요? 아, 94가 54템이라서. 근데 무조건 높은 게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강화가? 일단 94 해보자. 94 몇 개 박아보고, 일단 바퀴나 보고. 그래도 맥시멈 강화석으로 한번 써봐야지. 50%. 일단 해보고요. 94. 아, 12? 12가 안 뚫렸네. 12. 좀 낮은 게 잘 먹을 때도 있긴 해요, 근데. 제가 어제 용종 강화할 때 이거 90 강화석으로 14까지 갔잖아요. 용종 강화할 때. 아, 80으로. 80 강화석으로. 80 강화석으로 연속 4번 성공해가지고 10에서 14까지.
아, 13 가면은 100강화석 2개 지르려고 했는데? 13까지만 가면은? 아이고, 터졌다. 9강. 8강. 이 유율템도 진짜 만만히 보면 안 된다니까, 이게? 10강 이상부터는? 이게 그래도 강화석이 개당 500만 키나 넘잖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순식간에 빨리긴 해, 이것도. 아이고. 80, 80. 80 강화석. 아, 나 조금 더 낮은 강화석 사고 싶은데 이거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강화석을 조금 다양하게 쓰고 싶은데? 강화석, 잠깐만. 90, 94, 84, 84 써보자. 어제 용전처럼. 어제 용전도 80렙 강화석으로 14 했잖아요. 84로 낮은 걸로 일단 12까지 가고. 오케이. 다시. 길들여, 길들여. 낮은 강화석으로 길들여. 얘 지금 눈이 높아져 있어요, 지금 이거. 나이키 보고 있어, 나이키. 나이키에서 나이스로 눈 내려. 낮은 강화석으로 좀 익숙해져야 돼요. 84. 눈이 높은 아이인데? 이 자식이. 안 되겠다. 얘는 눈이 높은 애라서 무조건 높은 강화석 써야 될 것 같아. 아! 삐졌다. 씨. 나이스 사줘서 삐졌다, 이거. 아. 야, 어디까지 내려가, 이 자식아! 강화 성공 확률 72%야, 이 자식아. 어디까지 내려가려고, 지금. 아주 그냥 밑바닥 보려고 하네? 지금 아디다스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아디다스가 아니고 아다다스 망했어, 지금. 이거 10강 되면 캐선 한번 해야겠다, 이거. 아이고. 72%가 72%가 아니네. 야, 한 칸씩 옆으로 가봐. 캐선 한 번만. 와, 빡세, 빡세. 저 원래 강화 빠르게 합니다, 저. 성격이 급해가지고. 84, 84, 94, 84 한 번만 더 해보자. 84 한 번만 더. 어이구. 84는 아예 안 먹네? 얘가 분명 좋아하는 강화석이 있을 텐데. 너, 잠깐만. 84, 90, 88. 아니야, 90. 아까 90 좀 먹던데, 그래도? 90. 90 확률 46%? 아, 11강까지만 먹네? 92?
93은 얼마지? 93. 93은 400. 87 두 개만 써볼게, 두 개만 딱. 많이 쓰면 좀 그렇고. 지금 10강 다시. 안 되네. 한 번만 더 발라볼게, 한 번만. 87. 안 돼, 안 돼. 얘 눈이 높아서 낮은 강화석 아예 안 먹어요. 낮은 강화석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최소 90 이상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낮은 강화석 해서 된 적이 없네, 아예. 최소 90 이상 가겠습니다. 아. 와, 유일템 만만치 않네? 아, 만만치 않아, 유일템. 80으로 7개 사고, 93, 6개. 강화가 쉬운 게 하나도 없네. 쉽게 되는 게. 이 정도면 하나 정도는 쉽게 될만한데, 강화 한 번은. 10강. 93, 가자. 8강. 7강. 6강. 야, 72%라며. 아, 연속 4번 실패가 말이 되나. 79. 3억 가져가요. 3억? 3억 4천? 3억 4천으로 마석 박는데 한 7천 정도 쓴 것 같은데, 마석? 93. 아, 씨. 13까지는 보자. 13도 한 번도 안 갔다, 지금까지. 13. 13 받네. 13. 100강 가서 가자. 나 보조제 없나, 이거 근데? 일단 14 가면 보자. 보조제 있나. 100강 가서. 오케이. 14 왔다, 14. 한 번 기회 왔다. 드디어 처음으로. 하급 보조제 없네? 엘리슘 가야겠다, 엘리슘. 아니지? 용계 가면 용계에서도 중급 그거 파나? 이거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안 될 것 같은데, 두 번째는? 이거 후회 없이 가자. 중급으로 가자. 괜히 하급으로 갔다가 터지면은, 아, 그때 중급으로 갈걸. 탱커킹 이 새끼 정신 안 차리냐 이러면서 뭐라 할 것 같은데. 중급 갑니다, 중급. 얼마지, 중급이? 중급이 1억이면 살 수 있나요, 유일은? 하급은 290에다가 1100만이라고요? 아! 하급으로 할까?
그래야 만약에 터져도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데? <laughs> 자, 가격 좀 보고, 가격 좀. 290개. 6300만? 가자. 290개. 60%. 오케이. 저번에 그, 구원 빠따 15강 한 대로 가죠? 15강 한 대로. 자, 책 한번 읽어주고. 우리 그, 알죠? 이거 지하철에서 많이 하는 거. 옆에 사람 신문지 볼 때, 뭐 보지? 이러면서 옆에서 쳐다보잖아, 신문지. 아, 요즘에 신문지 없구나, 요즘엔 지하철. 지하철 안 탄 지 오래돼가지고. 옛날에 맨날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 여기 앉아가지고. 옆에 사람. 자, 여기서 강화합니다, 여기서. 고. 오케이! 와, 씨. 야, 됐다. 있는 키나로 됐네. 외형 이겁니다, 외형 이거. 됐다, 됐어. 2억 5천으로 마석 플러스 강화까지 됐네. 2억 5천 키나. 아, 이제 트리대검 버릴 수 있네요. 아. 능력치 비교 한번 보여드릴게요. 능력치 비교. 트리대검이랑 왼쪽 게 환영대검, 오른쪽 게 트리대검. 흰공 18 차이, 명중 53 차이인가? 무방은 필요 없고, 적중 20 차이. 딱 2 차이네. 아, 성공기념으로 방송 좀만 더 해달라고요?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핑크님, 유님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나 이거 방송 킬러, 그 뭐야, 방송하는 날이 아니라 오늘 쉬는 날이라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끝반 되세요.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보 나 초코바 초코보.